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 꿀팁을 전하는 신소장입니다. 햇빛 따가운 여름. 우리의 피부는 지금도 조용히 위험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자외선, 그냥 햇빛쯤으로 여기셨나요? 하지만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자외선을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피부는 안녕할까요? 오늘은 우리가 자칫 소홀하기 쉬운 피부암에 대해 심각한 현실과 예방법까지 꼼꼼히 알아보겠습니다. 운전 중이시거나 설거지 중이시라면 귀만 살짝 열어두세요. 편하게 들을 수 있게 라디오처럼 진행해드릴게요. 일부 피부암, 왜 조심해야 하나? 피부암은 사망률이 높은 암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왜 이렇게 주의하라고 할까요? 바로 조기 발견이 어려운 암이기 때문이죠. 피부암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점, 사마귀, 무좀과 너무도 비슷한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에 에이 그냥 점이겠지 하며 넘기기 쉽습니다. 그러다 병원에 갔을 땐 이미 다른 장기로 전이된 뒤입니다. 실제로 햇빛에 많이 노출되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 예를 들어 농사 짓는 분들, 야외에서 활동하는 분들이 높은 확률로 피부암 진단을 받는 사례가 많습니다. 실제 사례 박정출 씨 이야기입니다. 팔십오 세의 박정출 어르신은 평생 사과 농사를 지으셨습니다. 눈 밑에 작은 점이 생겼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겼고 결국 그 점은 눈을 감을 수 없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병원에서는 악성 흑색종 진단이 나왔죠. 이 흑색종은 멜라닌 세포에서 생기는 암으로 전이 가능성이 높고 오 년 생존율은 이십 퍼센트 이하로 매우 치명적입니다. 눈으로 보이는 부위에 생겼기 때문에 정기검진만 잘했어도 발견할 수 있었던 사례입니다. 이 부 가장 흔한 피부암, 기저세포암. 다음은 김길순 씨의 사례입니다. 밭일을 하던 중 콧등에 사마귀처럼 생긴 병변이 생겼고 레이저 치료를 해도 낫지 않아 검사를 해보니 기저세포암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전체 피부암 중 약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가장 흔한 암이지만 이 역시 초기에 놓치면 치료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기저세포암은 전이는 적지만 조직을 완전히 절제해야 하기 때문에 수술적 제거가 필요합니다. 김길순 씨는 광역절제술과 피판술을 통해 암을 제거하고 피부를 재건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거치기 전 단순한 점이 아니란 걸 조금만 더 일찍 알아봤다면 어땠을까요? 삼 부 암의 씨앗, 전암 병변이란? 그렇다면 피부암은 갑자기 생기는 걸까요? 사실 많은 경우 전암 병변이라는 전조 증상이 존재합니다. 이 중 하나가 바로 광선각화증입니다.
햇빛에 지속적으로 노출된 부위에 생기는 붉은 반점 같은 병변인데요. 자칫하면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팔십이 세 이춘래 씨는 정기검진에서 이 병변을 발견했고 다행히 간단한 시술로 치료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피부에 대한 관심, 정기적인 체크가 피부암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사부 피부암의 또 다른 얼굴, 말단 악성 흑색종. 피부암은 얼굴이나 팔 같은 부위에만 생기는 게 아닙니다. 한국에서는 말단 악성 흑색종이라는 손바닥, 발바닥, 발톱에 생기는 암이 더 흔합니다. 잘 안 보이는 부위라서 더 위험하죠. 발 뒤꿈치에 생긴 얼룩을 단순한 무좀으로 생각했던 강정욱 씨는 뒤늦게 병원을 찾았고 그 병변은 이미 말단 악성 흑색종이었습니다. 이때 사용된 치료법이 바로 모즈미세도식 수술. 암 부위를 최소한으로 잘라내고 현미경으로 남은 암세포를 확인해 정확히 필요한 부분만 다시 절제하는 방식입니다. 피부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암을 제거할 수 있는 매우 정밀한 수술 방법이죠. 오부 한 발 늦은 발견. 그 후에 육십칠 세 박무성 씨는 엄지발톱이 검게 변한 걸 단순히 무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병원을 찾았을 땐 이미 암세포가 깊숙이 퍼져 결국 엄지발가락을 절단하게 됐습니다. 수술 후 회복은 되었지만 조금만 더 일찍 병원에 갔다면 하는 후회가 남는 상황이죠. 육부 피부암, 이렇게 막을 수 있다. 자, 그렇다면 피부암을 막는 방법은 없을까요? 일 점 햇빛이 강한 시간대 외출을 자제하세요. 이 점 외출 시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고 모자와 긴 소매 옷을 착용하세요. 삼 점 피부에 생긴 점, 얼룩, 사마귀 같은 것이 이상하게 커지거나 색이 변하거나 가렵거나 딱지가 생긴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확인하세요. 사 점 연일의 피부과 정기검진을 권장합니다. 피부암은 관심만 있으면 조기 발견이 가능한 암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며 혹시 떠오르는 점 하나 있으셨나요? 어, 나도 발가락에 얼룩이 있었는데 요즘 점이 커진 것 같아서 신경 쓰이네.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당신에게 하루라도 빨리 병원을 찾게 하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작은 관심이 생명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피부는 우리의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그리고 그 방어선은 바로 여러분이 지킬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과 꿀팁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